주민자치위원 신분으로 지난 대선 때 금지된 선거운동을 한 혐의로 기소된 원주 광역.기초의원 세 명이 일 심에서 의원직 상실형을 선고받았습니다. 이들은 곧바로 항소 의사를 밝혔고 선거운동 금지 헌법 소원을 제기한 것에 대한 헌법재판소의 판단도 지켜보겠다는 입장입니다. 황구선 기자입니다.
국민의힘 소속 강원도 의원 두 명과 원주시 의원 한 명에게 일 심에서 의원직 상실형이 선고됐습니다. 이들은 지난 삼월 주민자치위원 신분으로 정치적 중립 의무를 어기고 당시 윤석열 후보를 위한 선거운동에 참여해 공직선거법 위반 혐의로 선관위로부터 고발됐습니다. 법원은 이들 현역 의원 세 명에게 각각 의원직 상실형에 해당하는 벌금 백만 원 이상씩을 선고했습니다. 원재용 도의원 백오십만 원, 하석균 도의원 백삼십만 원, 박한근 시의원 백십만 원 등입니다. 과거 선거법 관련 전과 여부와 거리 인사 참가 횟수 등의 차이로 조금씩 다르지만 확정될 경우 의원직을 잃는 건 마찬가지입니다. 재판부는 선거운동이 금지된 걸 알고 있는 이들이 사회적 영향력을 행사해 특정 후보를 도왔고 이는 선거의 공정성을 훼손한 비난 가능성 높은 행위라고 판시했습니다.
당 선거운동을 하다가 그랬으니까 뭐 안타까운 입장이죠. 뭐.
그러면서 재판부는 법원이 나서 위헌 여부를 판가름해달라는 이들 의원들의 앞선 요청도 기각했습니다. 이들 의원들은 헌법재판소에서 위헌 여부 심리가 진행되는 만큼 판단 결과를 지켜보겠다는 입장입니다.
네, 저희가 이제 그 헌법소원 한 상태 한 상태이고 아, 오늘 뭐 재판 뭐 결과에 대해서 어, 또 거기에 또 우리 변호인과 함께 또 상의해서.
선거법 위반으로 고발된 걸 알면서도 이들에게 공천을 준 당의 비정상적 결정도 도마에 올랐습니다. 경선에서 유리한 고지를 잡으려면 위험을 무릅쓰고 당의 충성도를 보여야 하고 이를 알고도 공천을 준 당은 문제가 생기면 개인 문제라며 회피하는 관행을 고칠 필요가 있다는 지적입니다.
그걸 안 하면 공천에 불이익을 준다니까 우리는 할 수 없이 간 거예요. 근데 안 갈 수 없는 상황. 고의성이 없다. 이거죠, 식에서.
의원직을 상실할 위기에 놓인 이들 세 명은 항소 의사를 밝혔고 검찰 역시 항소 여부를 검토하고 있습니다. MBC 뉴스 황구선입니다.